엘지 프로야구단은 에프에이 보상선수로 일 차 지명 투수를 놓쳤다. 기아 타이거즈는 십구일 엘지 트윈스와 에프에이 계약을 맺은 장현식의 이적 보상선수로 투수 강효종을 지명했다고 발표했다. 엘지는 지난 십일일 에프에이 장현식과 사 년 총 오십이억 원, 계약금 십육억 원, 연봉 총액 삼십육억 원의 계약을 체결했다. 장현식은 비등급 에프에이로 영입팀은 원 소속 구단의 보상 선수 한 명, 이십오 인 보호선수, 과 전년도 선수 연봉의 백 퍼센트 또는 이백 퍼센트를 보상해야 한다. 엘지는 십육일 보호선수 스물다섯 명 명단을 기아에 제출했고, 기아는 삼 일간의 고려 끝에 십구일 보상선수로 강효종을 선택하고 일억 육천만 원의 보상금을 받기로 결정했다. 강효종은 충암고 졸업 후 이천이십일 년 엘지 일 차 지명으로 입단했다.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 군에서 뛰다 같은 해 시월 칠일 엔씨전에서 프로 데뷔, 오 이닝 이 실점으로 첫 승을 거뒀다. 이천이십삼 년 일곱 경기에서 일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이삼을 기록했고, 올해는 일 군 한 경기 등판에 일 삼분의 일 이닝 삼 실점, 평균 자책점 이십 점 이오로 부진했다. 일 군 통산 아홉 경기, 이십팔 이닝, 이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사삼을 기록했다. 엘지는 일 차 지명 투수를 보호선수로 포함시키지 못했다. 선수 깊이가 깊어 핵심 선수 외 유망주와 즉시 전력 스물다섯 명으로는 턱없이 부족했다. 강효종은 일 차 지명임에도 보호선수에서 제외됐다. 강효종은 입단 첫해 이 군에서 다섯 경기, 십삼 분의 이 이닝 등판에 그쳤고 이천이십이 년에도 재활로 많은 시간을 보냈다. 데뷔 초 백오십 킬로미터 근접 직구 최고 속도가 점차 하락했다. 지난해 사월 오 선발로 최고 구속 백오십이 킬로미터를 기록했고 평균 직구 속도 백사십오 점 육 킬로미터를 찍었다. 올해 일 군에서 오월 십이일 롯데전 선발 등판 시 직구 최고 속도 백사십육 킬로미터, 평균 구속 백사십삼 점 팔 킬로미터에 그쳤다. 염경엽 감독은 직구 스피드가 안 나온다 하며 일 군 기회를 주지 않았다. 엘지 관계자에 따르면 강효종의 직구 속도 저하는 신체 상태와 연관된 것으로 보였다. 어깨가 조금 안 좋았다. 자주 아프다고 했다. 부상은 아니지만 약간 찜찜한 상태라고 언급했다. 강효종은 십이월 이일 상무 입대 예정으로 이천이십육 년 유월 전역 계획이다.
기아는 즉시 전력보다 유망주 영입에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군 복무 후 어깨 상태 회복 시 잠재력을 기대하고 있다. 기아는 일 차 지명 선수로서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했고 코칭 스태프와 의견 일치를 이뤘다. 군 복무 중 성장한다면 팀에 큰 도움될 자원이라며 보상선수 지명 이유를 설명했다. 이천이십사 보상선수 트렌드는 미필 투수 에프에이 보상, 직전감보다 미래를 중시하는 구단들. 올해 스토브리그에서는 B등급 에프에이 보상선수로 즉시 전력감이 아닌 상무 입대를 앞둔 미필 투수 자원들이 속속 지명되고 있다. 기아 타이거즈는 십구일 장현식의 이적 보상선수로 투수 강효종을 지명했다고 발표했다. 앞서 십삼일 심우준의 보상선수로 지명된 한승주, 십육일 허경민의 보상선수로 지명된 김영현에 이어 이번에도 보상선수로 미필 선수가 선택됐다. 강효종, 한승주, 김영현 모두 상무 입대를 앞두고 있다. 기아는 강효종이 일 차 지명으로 입단한 선수인 만큼 성장 가능성을 높게 평가했다. 코칭 스태프와의 논의에서도 이견이 없었다. 십이월 입대를 앞둔 상황에서 상무 복무를 통해 더 성장한다면 팀의 중요한 자원이 될 것이라 판단했다고 지명 이유를 설명했다. 케이티와 두산이 각각 한승주, 김영현을 선택한 이유도 비슷하다. 케이티는 한승주를 선발 자원으로 보고 있다. 엄상백도 상무 복무 후 급성장했듯 한승주도 상무에서 기량을 키운 뒤 선발진의 한 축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 본다고 밝혔다. 두산 또한 김영현은 상무에서 경험을 쌓은 후 더 성장에 합류할 것을 기대하며 최선의 선택이라 판단했다고 했다. 입대를 앞둔 유망주들이 에프에이 보상선수로 연이어 지명되는 일은 이례적이다. 통상적으로 주전급 에프에이가 이탈하면 그 공백을 메우기 위해 즉시 전력감을 선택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이다. 특히 연속 우승을 노리는 기아가 강효종처럼 당장 전력에 보탬이 되지 않는 선수를 택한 것은 파격적인 결정으로 보인다. 이 같은 흐름은 B등급 에프에이의 보호선수 명단에서 직전감으로 적합한 선수를 찾기 어려웠거나 상무 복무 중 기량이 급성장한 사례들처럼 미래 가치에 중점을 둔 판단 때문일 수 있다. 케이티의 언급처럼 엄상백은 상무 복무 후 팀의 확실한 선발 투수로 자리 잡았다. 한편 롯데 자이언츠 한현희의 보상 선수로 키움 히어로즈에 합류 후 상무에 입대한 이강준은 롯데 시절 십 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으나 상무에서 마흔네 경기 평균 자책점 영 점 칠십육을 기록하며 프리미어 십이 예비 명단에 이름을 올렸다. 보상 선수로 지명돼 새로운 유니폼을 입고 상무로 향하는 젊은 투수들이 전역 후 구단의 기대에 부응하며 성장한 모습을 보여줄지 주목된다. LG 트윈스에서 우완 파이어볼러로 활약하던 강효종이 기아 타이거즈의 유니폼을 입게 되었다. 에프에이로 엘지로 이적한 장현식의 보상선수로 선정되며 기아에 합류했다. 강효종은 LG 팬들에게 감사하고 미안하다는 작별 인사를 전했다. 기아는 십구일 엘지와 에프에이 계약을 체결한 장현식의 보상선수로 투수 강효종을 지명했다고 발표했다. 강효종은 저동초, 일산서구리틀, 충암중 충암고를 졸업한 뒤 이천이십일 년 LG 트윈스의 일 차 지명으로 입단했다. 우완 강속구 투수로 기대를 모으며 선발 투수 자원으로 주목받았다. 프로 데뷔는 이천이십이 년으로 시월 칠일 엔씨 다이노스를 상대로 오 이닝 동안 오 피안타, 사 볼넷, 사 탈 삼진, 이 실점, 이 자책의 호투로 첫 승리를 기록하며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이천이십삼 시즌을 앞두고 그는 엘지의 오선발로 지명되었다. 당시 염경엽 감독은 그의 제구력과 커브를 높이 평가하며 오선발로 낙점했다. 염 감독은 트랙맨 데이터에서 우수한 수치가 확인되었고 릴리스 포인트 및 팔꿈치와 손목의 각도도 안정적이다. 이는 실투가 줄어들었다는 뜻이다 라며 칭찬했다. 또한 강, 효종이의 주 무기는 커브로 과거 이대진을 연상케 하는 스타일이다. 커브 각도와 꺾이는 힘이 뛰어나며 앞으로 윤석민, 배영수 같은 우완 투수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 우리 팀에도 토종 선발 투수가 필요하다고 기대감을 드러냈다. 그러나 강효종은 이십오 인 보호 선수 명단에서 제외되었고 기아의 선택을 받아 새로운 유니폼을 입게 되었다. 기아는 강효종의 영입 배경에 대해 일 차 지명으로 입단한 선수답게 성장 가능성을 높이 평가했다. 코칭 스태프와의 논의에서도 이견이 없었다고 밝혔다. 아울러 그는 십이월 상무, 국군체육부대 입대를 앞두고 있다. 군 복무 기간 동안 더 성장해 돌아온다면 팀의 큰 자산이 될 것이라 판단해 보상선수로 지명하게 됐다고 설명했다. 기아의 공식 발표 후 스타뉴스와 인터뷰를 가진 강효종은 엘지 운영팀장님께 연락을 받고 소식을 접했다며 차분한 어조로 전했다. 이어 정들었던 팀을 떠나게 되어 아쉽지만 기아 타이거즈라는 팀에서 저를 좋게 평가해 주셔서 선택해 주셨다고 생각한다.
상무 입대를 앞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뽑아주셨으니 그 기대에 보답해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힘찬 각오를 밝혔다. 강효종은 십이월 이일 상무에 입대해 이천이십육 년 유월 전역할 예정이다. 강효종은 kbo 리그 세 시즌 동안 총 아홉 경기에 출전해 이 승 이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사삼을 기록했다. 이십팔 이닝 동안 삼십이 피안타, 이 피홈런, 십구 볼넷, 이 사구, 이십 탈삼진, 이십삼 실점, 이십 자책의 세부 성적을 남겼다. 이천이십삼 시즌에는 일곱 경기에 나섰으나 이번 시즌에는 많은 엘지 팬들의 기대 속에서도 한 경기 출장에 그쳤다. 그는 엘지 팬들께 너무 죄송하다. 많은 기대를 해주신 것을 알고 있는데 제대로 보여드린 것도 없이 팀을 떠나게 되어 라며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최근 근황에 대해 묻자 그는 한 달 동안 휴가를 받아 개인 운동도 하고 가족들과 여행도 다녔다고 전했다. 이제 상무에서 본격적으로 야구에 매진할 계획이다. 상무에서도 야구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큰 장점인 것 같다. 그곳에서 기량을 갈고 닦아 팀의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되고 싶다고 각오를 다졌다.